함께 나눔은 주신 진리를, 말씀의 진의를 입 밖으로 표출하는 순간 즐거움을 위한 탐욕으로 가득 찬 나로, 상쾌한 기분을 유지하고픈 불의한 나로 또 다른 문자로 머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나눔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일하심만 믿기 때문이죠. 십자가 보잘것없음으로만, 십자가 희생의 보혈로만, 십자가 죽음의 은혜로만, 양과 염소의 가르심으로, 알곡과 가라지로 구별하심으로, 좋은 물고기와 못된 물고기로 분리하심으로 지금도 친히 일하시기에 주 예수의 십자가 은혜로 함께 나눌 수 있죠.